보이는 라디오 파이팅 시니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가을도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 이제 눈도 오고 마지막 십이월도 가겠지 싶으니까 쓸쓸합니다. 세월은 다 갔는데 한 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세월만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굉장히 추운 날씨예요. 뭐 영하 칠 도라고 하던데 나와 보니까 좀 춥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유익한 내용으로 방송의 전신자 인사드립니다.
이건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아, 오늘은 조선일보 김선영 기자의 기사를 여러 시니어님들과 함께 합니다. 가을 겨울 숨 쉴 때 폐 건강 지키기입니다. 폐는 호흡을 담당하는 필수 기관으로 생명과 직결된 장기라고 합니다. 다른 장기와 달리 외부의 여러 자극 물질에 노출되기 쉬운 기관이라서 아, 손상 위험이 큰 편이라고 하지요.
바이러스 세균 감염으로 발생하는 폐렴부터 만성적인 호흡곤란 기침을 유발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암 사망률 일 위 폐암 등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가을 겨울에는 호흡기 질환이 기승을 부리면서 폐 건강을 위협하게 된다고 합니다. 숨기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건강한 폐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도움이 되는 실내 외 생활 수칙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방이나 거실에서 실내 공기 오염 물질을 차단하려면 활동이 많은 만큼 공기의 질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크고 가족들이 함께 생활하면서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곰팡이를 유발하게 된답니다.
또한 가구나 생활화학제품에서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배출되게 되어 폐를 자극하고 호흡기 증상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철저한 환기와 청소는 이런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최선의 방법이면서 가장 효과가 좋은 환기법은 맞통풍이라고 합니다. 새벽과 늦은 밤 시간대를 피해 하루 두 번 이상 방과 거실에 있는 창문을 모두 활짝 열고 환기시키는 것입니다.
주방에서 조리 시 연기 노출 최소화입니다. 최근 비흡연자 여성의 폐암 발생률이 증가하는 추세의 주요 원인은 흡연과 유전적 요인을 꼽고 있지만 미세먼지와 유해물질도 폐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인제대 상계 백병원 흉부외과 송승환 교수는요, 주방에서 조리 시 발생하는 연기들이 폐암 발생과 연관이 있을 것이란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면서 요리할 때 마스크를 쓰거나 잦은 환기의 아, 생활 습관이 폐암을 비롯한 폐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십니다.
특히 기름을 이용해 육류나 생선을 조리할 땐 자연 환기를 하고 주방 레인지 후드를 켜고 요리가 끝난 후에도 최소 삼십 분 이상 켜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조리 도구와 재료를 치우지 않고 놔두면 오염물질이 계속 방출되므로 가급적 빨리 정리하고 바로 물걸레질을 해야 합니다.
식사할 때 항산화 식품인 과일, 채소 섭취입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섭취는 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본 수칙입니다. 이천십칠 년 세계적인 흉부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과일 채소 섭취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하루 오 회 이상 과일 채소를 먹은 그룹은 이 회 미만 먹은 그룹보다 씨오피디에 걸릴 위험이 현재 흡연자는 사십 퍼센트, 과거에 흡연하다 끊은 사람은 삼십사 퍼센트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은요, 과일과 채소의 항산화 물질이 조직 스트레스, 염증과 같은 폐질환 발생 위험 요인을 줄여준 덕으로 보인다고 분석합니다.
식사 후엔 바로 눕지 말아야 하는데 누워있으면 바른 자세로 앉아있거나 서 있을 때보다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아 위산이 역류하기 쉽게 됩니다.
역류한 위산은 폐호흡기 건강 장애물이며 만성 기침이나 호흡기 질환의 증상 악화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식사 후 세 시간 동안 눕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물을 수시로 마시는 것도 폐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해 탈수 상태가 되면 기도 점막이 건조해지고 점막 속에 있는 섬모가 운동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해 감염에 취약해지고 가래 배출이 잘 안 돼 폐질환 발병 위험에 노출될 수 있게 됩니다.
네, 실외에서 유산소 운동으로 폐활량 향상입니다. 폐는 한번 손상되면 다시 회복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평소에 운동을 통해 폐와 호흡기를 튼튼하게 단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 아산병원 가정학과 조흥문 교수는요.
운동은 세포, 세포 자체의 활동성을 높여서 폐를 비롯한 혈관 등 여러 종류의 세포로 이루어진 인체기관의 형태와 기능을 발달하게 해준다며
특히 호흡근이 튼튼해져 폐활량이 증가하고요. 폐의 산소 교환이 좋아져 호르몬 분비가 촉진돼 면역력을 높인다고 설명하십니다.
유산소 운동은 폐 건강을 쉽게 피로해지지 않고 피로하더라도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심폐지구력이 향상됩니다.
유산소 운동의 대표적인 것이 걷기입니다. 다만 천천히 일만 보 걷는 것보다 숨차고 땀이 날 정도의 빠른 속도로 삼천 보 걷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하루 삼십 분가량 주 삼 회 이상 규칙성을 갖는 것이 좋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는 습관을 들이면 혈액순환과 산소순환 기능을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평지를 걸을 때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어 심폐 기능을 좀 더 강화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 씻기를 철저히 해서 어, 폐호흡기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요. 또 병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점점 아, 늘고 있는 이때에 마스크 꼭 쓰시고 손 씻기, 유산소 운동, 걷기도 하시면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벌써 마칠 시간이 됐네요. 아, 추운 날씨에 음, 건강 조심하시고 아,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전신자 인사드립니다.
이건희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